육친과 십신이라고 하는데 이제 여기가 업그레이드 되는 거라. 이렇게 유치원을 마치고 이제 초등학교로 간 것이고, 초등학교 마치고 이제 중학교를 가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도 말하냐면 명리의 꽃이라고도 말한다. 꽃. 근데 이 육친과 십신은 평상시 보통 사람들 삶에는 한 번도 들어보지 않는 <laughs> 그런 용어들이니까 아주 생소하다. 그래서 처음에는 좀 헷갈린다. 이렇게 업그레이드 할 때는 고통, 진통이 따른다. 이런 경우가 이렇게 이제 몇 번 있으면서 이렇게 실력이 이렇게 늘어날 텐데, 가능하면 이해하기 쉽고 외우기 쉽도록 설명을 해볼 테니까. 자, 상생을 한번 해보게. 자, 목생, 목생 뭐, 목생화, 그 다음에 화생, 토, 그 다음에 토생, 금, 그 다음 금생, 수, 그 다음에 다시 수생. 유치원한테는 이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자연에 빗대서 나무에다 물을 주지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하는데, 그냥 어느 정도 이해가 되면 그대로 수생목, 목생화 이렇게 하면 좋다. 그 다음 또 극이 있다. 목, 그 다음 뭐예요? 목극, 토, 토극, 수, 그 다음 수극, 화극, 금, 그 다음 금극, 목. 이것 말면 육친, 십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할 수가 있는데, 그때 기토였지, 기토. 일간이. 자, 일간이 기토다. <laughs> 그럼 기토를 중심으로, 토를 중심으로, 일단은 천간을 중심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10개를 하기 전에 오행 중심으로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음양을 나눠가지고 천간 중심으로 가야 되니까, 일단 이 기토가 아니고 그냥 토 중심으로 한번 해보면, 자, 나는 토다. 나는 토인데 그 옆에가 또 다른 토를 보면 그거를 뭐라고 하냐면 친구다, 친구. 비겁이라고 한다, 그거를. 비겁이 뭡니까? 그러면 친구. 친구가 뭡니까? 나하고 같은 오행을 친구라고 한다. 그럼 비겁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합니까? 그러면 나하고 같은 오행. 일간인 나를 아, 나다 이렇게 표시했을 때 나하고 같은 오행을 뭐라고 한다? 비겁. 그 다음에 나는 토다. 그럼 내가 생하는 것이 토생금이다. 그러면 내가 생하는 거, 이거를 뭐라고 한다? 내가 생하는 거를 식상이라고 합니다. 식상. 어? 식상. 그럼 식상은 뭡니까? 그러면 내가 생하는 거.
그럼 내가 생한다는 거는 내가 누군가를 도와주고, 그래서 이 식상 같은 경우는 일이 에너지. 그 다음 나는 지금 현재 토다 토. 그러면 토극수 내가 극하는 거, 그럼 내가 극하는 거를 뭐라 그랬다? 재성이라고 한다. 요새 거의 많은 사람들이 재에 관심을 이렇게 갖는데, 재라는 거는 꼭 돈만 의미한 것이 아니라 내가 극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재성이라는 거는 돈도 되지만 내가 극하는 것이다. 그렇게 외우라 이거예요. 그 다음에 나는 지금 현재 토다. 그럼 목이라는 건 뭐예요? 목극토 해가지고 나를 극하대. 그럼 나를 극하는 건 나를 극하는 오행을 관성이라고 한다. 이게 관성. 그럼 관성이 뭐냐면 이게 직업이다. 직장. 나를 극하는 거를 관성이라 한다. 그럼 직장이 관성으로 보는데 직장에 들어가면 어쩐다? 내 맘대로 한다 안 한다? 못한다. 직장이 나를 극하는 거지. 내 마음대로 못하고 구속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이게 법이기도 해. 법. <clears throat> 관이 법과 질서다. 법은 나를 구속한다 안 한다?
해요.
법을 안 지키면 나를 못 살게 한다. 관성이란 거는 나를 괴롭힌 것이다. 나를 구속한 것이다. 이제 일단 이해하기 쉽게 그런 식으로만 하고, 그 다음에 이 토다. 그러면 화생토, 화생토. 그러면 나를 생하는 것이, 나를 생하는 오행이, 나를 생하는 오행을, 나를 생하는 오행이 뭐다?
인성,
인성. 그러니까 여기가 인성, 인자는 도장 인자인데 나를 생해준 것이다. 그 다음에 문서나 뭐 학위 막 이런 거 있잖아. 우등상, 명예, 별로 돈은 안 되지만 이런 걸 받으면 기분이 좋은 거. 나와 같은 오행을 뭐라고 한다?
비가,
그 다음에 내가 생하는 거를,
식상,
나를 생하는 거를 인성, 내가 극하는 거는
인성, 대성,
내가 가서 극하는 거예요. 재성. 나를 극하는 거는
관성.